니체는 뭐라고 말하냐면 이것은 무슨 거냐면 남성을 연기하는 거라는 거예요. 남성이 그랬잖아요. 남성이 독단적 이미지를 상상했잖아요. 남성이 바로 여성에 관한 독단적 이미지를 상상했는데 여성은 여성 자신에 대해서 남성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페미니스트를 남성 같은 여성이라고 막 비판해요. 페미니스트들은 여성이 없다. 남자들이다. 막 이렇게 막 비판하고 뭐하다. 여자가 제3의 성이다. 막 욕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것은 뭘 의미하냐면 니체에게 이 이미지 상상에서 이미지에 갇혀 있는 것도 문제지만 바로 이 독단적 이미지를 상상하는 역할을 바꾼다는 거죠. 그래서 위치가 남성을 흉내내는 여성이 있다. 남성이 그린 여성의 이미지에 반발해서 직접 자기 이미지를 하나 만든다. 이것은 바로 진리에 대해서 철학자들이 바로 그렇게 했듯이, 그리고 여성에 대해서 남성들이 바로 그렇게 했듯이 여성이 여성 자신에 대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여성 해방이란 뭐냐? 남성적인 어리석음을 반복하는 것이다 라고 비판해요. 페미니스트 굉장히 싫어했어요. 그러니까 흥미로운 것은 무슨 여성 해방운동을 하는 사람을, 물론 여성 해방이 그 시대 19세기에 갖는 의미가 있죠. 이른바 그 이제 평등에 대한 권리 요구가 제일 많았죠. 그렇죠? 그 투표 선거권 문제라든지 남성과 같은 권리를 갖는 것에 문제가 많았단 말이에요. 이걸 이제 니체는 워낙 니체가 싫어하는 가치이기도 했지만 그 근대 현대성이라는 그 가치가 그것을 달라고 하는 요구를 굉장히 노예적 투쟁이라고 인식도 했어요, 니체가. 그런데 실제로 그가 교우관계에 있던 살로메도 그렇고 말비다 폰 마이젠부르크라고 그 페미니스트예요. 그 사회주의자이기도 하고 그 사람과 굉장히 친하게 지냈어요. 그리고 그 사람에게 자기 원고를 항상 보여주고 검토를 받고 얘기를 하고 했었는데, 그런데 왜 이 텍스트 속에서는 그렇게 페미니스트에 대해서 강하게 비판이 막 되느냐, 현실에서 그렇게 지내면서. 그것은 그 여성 해방론이 갖는 의미를 지금 말하기 위해서인 거죠. 그것은 자신이 비판하고 싶어하는 남성의 어리석음, 니체가 그토록 싫어하는 그 독단적 이미지, 대상에 대해서 대상화하고 그것에 대해서 독단적 이미지를 갖는 것을 반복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성 해방은 여성 자신에 의해서 요구되고 촉진되는 한 오히려 아주 더 약화되고 둔화되는 징후가 될 것이다. 똘똘한 여성이라면, 즉 영민한 여성이라면 분명히 이런 그 남성들의 작태죠. 원래 독단적 이미지, 철학자들의 작태이고 이것을 부끄러워했을 텐데 이것을 자기가 승리를 맡은 양 취해버렸다는 거죠.